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알렉산더 코아노브스키입니다. 전 e 스포츠 시장에서 17년간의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나비를 세웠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성공적이고 가장 유명한 업체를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17년 동안 세 번째 큰 팀인 ESports의 주주가 되었습니다. 저는 아마추어 선수, 세미프로, 프로 선수, 팀 주장, 코치, 매니저, 그리고 결국 나비의 CEO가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셀수 없는 문제들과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떻게 내가 팀을 조직할 것인가, 어떻게 내가 내 팀을 매니지할 것인가, 어디서 좋은 연습 게임을 찾을 것인가 혹은 어떻게 내가 팀의 데이터를 분석할 것인가 잠기지 않은 블록체인과 스마트 계약 기술을 가지고요 우린 이 모든 문제들에 대답할 수 있는 유니크한 기회가 있습니다 하나의 플랫폼 위에 수백억 달러 경제를 세우는 것과 마찬가지로 요 드림팀 소개 첫 번째 e스포츠와 게임 인력 그리고 매니지먼트 네트워크 가장 유명한 e스포츠들과 가장 유명한 스포츠들을 비교해 봅시다 레전드 리그와 축구 축구에 있어서 30만 개의 클럽들이 있습니다. 한편, 레전드 리그에는 100개가 채안 됩니다. 왜 이렇게 큰 차이가 날까요? 팀 창단과 매니지먼트가 극도로 어려운 상황 때문입니다. 비즈니스에 관련해서 미디어 판권과 스폰서십. 스포츠는 900억 달러 시작입니다. e 스포츠가 겨우 5억 달러일 때 말이죠. 주요 문제점은 관계 크기가 아닙니다. 여전히 안전하지 않고 체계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선수들과 팀들, 토너먼트들과 스폰서들, 블록체인과 스마트 계약을 사용해서 하나의 플랫폼 위에서 말이죠. 드림 팀은 모든 걸한 번에 해결해 줍니다. 세우고 성장하고 매니지하고 그리고 자신들의 팀들에게 수익 창출하게 하는 사람들 위해서요. 언제든지 팀 창단은 엄청 빠르고 쉽습니다. 다가오는 매년마다 수백 수천 개의 새 클럽들을 만들어 낼 것입니다. 선수들의 연봉, 토너먼트 수상금, 선수 이체 시장, 미디어 판권들, 스폰서십 모든 것들이 드림 팀에서.